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시고 못 고칠 일이 없으시고 못 해결할 문제가 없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믿음이란 뭐냐? 믿음이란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믿음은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것이다. 할렐루야! 믿음이 없는 자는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믿으면 잘 될지 모르지만 이거는 안 될걸 하고 어떤 거는 믿고 어떤 건 안 믿는 거, 믿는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믿음이 없는 자예요. 진정한 믿음은 뭐냐? 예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더 크게 아멘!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열 명의 정탐꾼, 저들은 정확하게 사실을 보고 정확하게 분석해서 도저히 우리는 아낙자손과 네피림 후손을 이길 수 없다. 우리 메뚜기 같다. 정확하게 보고 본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 이 여호수아 갈렙도 정확하게 봤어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거기다 뭐를 더하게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능히 저들은 우리의 밥이 될 수 있다. 크게 아멘. 이 엄청난 차이예요. 열 명의 정탐꾼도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은 어떤 믿음의 사람이냐? 이 정도까지는 해주실 수 있지만 아낙자손 네피림 후손은 못 이긴다. 이건 안 된다. 이건 하나님 믿어도 뵐 수 없다. 전쟁, 전쟁은 실제 현실, 실제 상황이 아니냐. 어떻게 아낙자손 네피림 후손 이기냐. 거인족인데 이건 안 된다. 그걸 안 믿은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요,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우리는 그 땅을 취할 수 있다. 할렐루야! 믿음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은 안 된다고 믿었잖아요. 안 된다고 믿은 대로 그들은 안 됐어요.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죽었어요. 여호수아 갈렙은 믿었잖아요. 믿은 대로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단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만.
오늘 말씀을 듣는 나와 여러분, 믿음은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어떤 문제든지 다 해결됨을 믿을 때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셋째 덕환이 형님 얘기를 했었죠. 헌병대, 탈영병이 돼서 헌병대 영창에 들어가 있을 때 우리 어머님, 우린 힘도 없고 능력 없고 가진 돈도 없잖아요. 어머니 기도만 하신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했어요. 그런다고 뭐가 해결되냐? 저렇게 믿는 게 광신자요. 저 바보 같은 짓이요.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머니가 일주일 동안 교회에서 나오지 않고 그냥 물도 안 마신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금식하는데 일주일쯤 돼서 연락이 왔어요. 형이 풀려났대. 남이 형이라고 아멘도 안 하네. 그냥 저절로 풀려난 거예요. 어떻게? 나중에 형님이 휴가 와서 얘기를 하는데, 아, 미군 부대 카투사로 이렇게 배치를 받으려면 엄청난 백이 있거나 엄청난 뇌물을 쓰거나, 옛날엔 그랬나 봐요. 지금은 뭐 그런 시대가 아니겠죠. 그래서 세 명이 그 부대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한 놈은 투스타, 별 두 개짜리 장군의 아들이에요. 한 놈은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거의 준재벌급 부잣집 아들이에요. 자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두 놈들이 자꾸 형한테 물어보더래요. 니네는 뭐 하는 집이니? 아버지 무엇이니? 그리고 물어보더래요. 우리 시골에서 농사죠. 어, 농사를 얼마나 짓는데? <laughs> 농사를 엄청나게 짓는 줄 알았나 봐요. 우리 집 가난해가지고 먹을 것도 없는 집인데. 아무튼 육군본부의 인사과장이 대령인데, 이 대령이 이 두 사람을 두 사람을 아마 뒤에서 로비를 받았는지 일로 보내는데, 미군 부대로 보내는데 두 사람만 보내게 되면 이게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 우리 형을 끼워 넣은 거예요. 그냥 그냥 누가 하나 끼워 넣는데 거기에 그 딸려간 거예요. 형이 판단하기엔 보기엔 그랬대요. 그게 딸려간 거예요. 근데 형이 사고를 쳤으니 이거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형 헌병대 수사가 들어가면 자기가 걸려 들어가겠거든. 그러니까 육군본부 인사과장 대령이 대령이 집차를 몰고 모든 부대 다 찾아가서 부대장들의 그 인사기록카드하고 배치명령서 도장을 받아야 되잖아요. 새로 만드는 거예요. 배치명령서하고 인사카드를. 그래서 육군 대령이 다 찾아다니면서 전부 다 도장을 받아가지고 새로 서류를 꾸며가지고 헌병대에 가서 우리 형님을 인수해가지고 집차에 형을 태워가지고 미군 부대에 집차 타고 들어갔대. 할렐루야. 아무튼 미군 부대 창설 이후 신병이 집차 타고 들어온 거는 우리 형님뿐이 없다네. 누가 해결했어요? 육군본부 대령이? 우리 어머니 기도가? 우리 어머니가? 아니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우리 어머니가 바보 같은 짓이라고 그랬어요. 얼른 가서 사람을 찾아서 손을 써야지 바보처럼 교회 안에서 기도만 한다고 다 되냐고 동네 사람들이 그랬지만은 그냥 풀려나니까 저들이 할 말이 없었어요. 그냥 뭐 어차피 풀려나게 돼 있는 건데 뭐 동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우리 식구들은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육군 대령을 움직이셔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해결하셨다. 이거 믿으시면 아멘. 크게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란 누가 성도입니까? 성도란 문제를 만날 때마다 기도하는 자가 성도입니다. 아멘. 믿지 않는 사람들, 성도가 아닌 자들은요, 문제를 만나면요 뭘 하죠? 이거 누구 찾아가지? 어떻게 하면 이거 해결할까? 돈 쓰면 될까? 아니면 누구 만나가서 만나서 잘 부탁하면 될까? 이거 생각해요. 진정한 성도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기도하는 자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믿고 기도하는 자가 진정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성도입니까? 왜 대답을 못해요? 여러분 성도입니까? 성도라면 문제 만날 때마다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진정한 성도라면 그 문제가 어떤 문제든지 무슨 문제든지 아낙자손 네피림 후손이든지 불가능한 문제일지라도 성도란 기도하는 자, 그런 진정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니까 우리나라가, 아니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전 세계가 완전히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꼼짝 못해요. 세계 최강대국이라 자랑하는 미국도 그냥 꼼짝 못하게 무너져 내렸어요. 그렇게 아주 젠틀맨으로 도도한 자존심이 센 영국도 완전히 그냥 무너져 내렸습니다. 최상의 의료 선진국을 자랑하던 독일, 독일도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전 세계가 꼼짝 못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건 불가능한 문제인 거예요. 전 세계가 다 무너져 내렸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이건 의학적인 문제예요. 이건 과학적인 문제예요. 이거는 보건위생학적 문제예요. 그래서 이건 기도의 문제가 아닌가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우린 기도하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업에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어렵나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대로 구직 활동을 할 수가 없어서 직장이 잘렸나요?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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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여러분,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 모든 일을 다 능하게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아낙자손 네피림 후손을 물리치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